아멘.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우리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 이제 삼 장까지 왔는데 어 지난 시간까지 초대 공동체의, 초대 교회 공동체의 모습을 보았었지요. 사람들이 왜 그토록 많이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습니까? 우리 이 절에서 보았듯이 베드로가 한 그 설교를 듣고 말씀 전함을 듣고 마음의 찔림을 얻어서 회개하고 이제 예수님을 믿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가 날로 날로 커졌다 하는 것이죠. 베드로가 이런 걸 전했었죠. 너희가 그토록 기다렸던 그 메시아, 그 주님이 예수님이었다. 그런데 너희가 그 예수님을 박해하고 결국엔 십자가에 못 박았다. 그러나 너희에게도 아직 길이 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얼마든지 부르신 자들에게 약속을 주셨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회개해라, 성령의 선물을 받아라 라고 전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교회 공동체의 일원으로 들어와서 함께 이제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창조의 목적대로 회복된 공동체, 회개하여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께 다시 돌아오게 된 공동체, 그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가 이 장 마지막 부분에서 봤었죠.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으면서 깊은 교제가 있고 사랑이 넘치고 서로 물건을 통용하고 또 예배와 기도에 열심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그들의 모습이 성전에서도 집에서도 계속되었습니다. 이렇게 교회 공동체는 어떻게 보면은 참 지금으로선 이게 가능할까 싶지요. 참 안락해 보이고 평화로워 보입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가 정말로 존재할 수 있는가 싶을 정도로 그런 모습이죠. 그런데 삼 장부터는 조금 배경이 달라집니다. 이 교회 공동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똘똘 뭉쳐서 하하호호 하면서 자기들끼리 즐겁게 살면 사는 것도 괜찮다고 느껴지는 그런 모습인데, 그런데 교회 공동체는 그 안에서만 머물지 않고 세상 밖으로 나갑니다.
그 세상 밖으로 나가는 말씀이 이제 오늘 삼 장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지요. 왜 교회는 여느 종교들처럼 속세를 떠나서 산에 들어가서 뭐 돌을 닦는다거나 속세를 떠나 산에 들어가서 말씀만 읽는다거나 왜 교회는 그렇게 하지 않을까요? 왜 차갑디 차가운 세상으로 교회는 나갈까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교회는 세상의 빛과 소금이기 때문입니다. 그 역할을 감당해내는 것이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창조의 목적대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일, 그 일을 전하고 돌이켜 회개하게 하여서 그 사람도 나처럼 하나님께로 돌이키게 하는 그런 선한 사역, 그, 그 선한 사역의 복음 전하는 자로, 예수님의 증인으로서 우리가 세상 가운데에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나의 이름으로만 살고 있는 것은 아니지요. 사도행전 처음 시작했을 때 예시로 든 것처럼 외교관이 옛날에 조선시대에 외교관이 이제 다른 나라로 가서 외교를 하는 거죠. 외교관 이름이 이기웅이라 친다, 친다면 이기웅 외교관은 자기 이름으로만 그곳에서 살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보낸 왕의 이름으로 살고 있는 것이죠. 그 증인으로 살고 있는 것이죠. 우리 또한, 또 우리 천응교회 또한 예수님의 이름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의 이름이 나의 존재의 근본이기도 하고 내가 가진 소유 중에 가장 큰 소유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있는 예수님의 이름이지요. 사도행전 삼 장에서 말씀드린 대로 교회의 방향전환이 이루어집니다. 세상으로 나가는 방향전환 말입니다. 그때의 세, 교회는 세상으로 나아갈 때에 무엇을 가지고 갈까요? 우리 전도할 때 많은 것을 하지요. 물티슈, 사탕, 뭐 저는 예전에 저 청년 때는 겨울에 이백 원짜리 핫팩 들고 가가지고 전도하고 막 그랬었는데요. 뭐 여러 가지 방법, 여러 가지 뭐 물질들 이런 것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가장 근본적이고 가장 중요한 것, 교회가 가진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다라는 사실입니다. 교회가 소유하고 있는 것 중에 가장 중심적인 것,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우리가 세상 가운데 나아갈 때에 다른 방편들이 많지요. 그런데 그 안에 있어야 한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삼 장 본문을 볼 때에도 이제 나면서부터 못 걷는 사람을 고치는 사건이지요. 이것을 볼 때에도 기적이 일어났네, 신기하다, 여기에 집중하는 것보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것이 행해졌다라는 것에 우리가 집중을 해야 합니다. 이제 오늘 본문을 통해서 그것을 우리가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 많은 것을 소유하고 살지요. 아, 반드시 필요한 것, 의식주같이 반드시 필요한 것도 있고 그 외에 부가적인 것도 우리가 소유하면서 살아갑니다. 아, 그와 마찬가지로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유지되고 사역을 이어나가기 위해서 반드시 필요한 것들이 있지요. 물질도 필요하고 사람도 필요하고 뭐 제도나 시스템 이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떤 사역의 방법을 많이 알고 있다고 해서, 아니면 사역에 필요한 물질이 많이 있다고 해서 그 많은 것들로 인하여서 좋은 교회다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요. 돈 많고 사람 많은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까? 여러 가지 시스템이나 제도가 잘 돼 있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까? 물론 교회가 유지되고 사역함에 도움이 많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물질이나 제도가 교회의 근거 자체가 되진 않겠지요. 교회의 근거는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이 장에서 보았던 교회 공동체의 모습을 한번 떠올려 보시길 바랍니다. 그들이 왜 모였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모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으니까. 그래서 그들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교회의 근본이, 그러니까 근거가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고, 소유한 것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리고 교회가 소망하는 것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근거, 소유, 소망하는 것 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것이 교회 공동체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이름을 아, 잃어버려서는 다른, 다른 것들이 아무리 풍족할지라도 그것이 온전한 바른 교회라고 할 수 없겠지요. 왜냐하면 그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니까요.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초대 교회가 가진 것, 그들이 소유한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것을 우리가 읽은 대로 알 수 있습니다. 이제 오늘 말씀에서 이제 못 걷는 사람이 등장하지요. 이 사람은 이렇게 설명돼 있죠. 이, 이 못 걷는 사람을 사람들이 메고 와가지고 이제 성전 미문에 두었다. 그래서 날마다 구걸하게 했다라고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 걷지 못하는 사람은 자기의 그 몸으로 인하여서, 자신의 그 육신으로 인하여서 스스로는 벌어서 먹고 살 수 없는 상황인 것이지요. 너무나도 당연한 말이지만 이 사람이 구걸하면서 얻기를 원하는 건 결국 생활할 수 있을 만큼의 물질이었겠지요. 그가 소유한 것이라고는 자신의 그 일할 수 없는 몸, 구걸할 수 있는 몸, 그것뿐이었습니다. 아무런 그런 능력이 없었습니다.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면서 자비를 구하면서 매일같이 그렇게 살았다는 것이죠. 이제 교회는 우리가 분명히 우리 이웃에 도울 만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을 위해서 아끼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웃을 위해서 섬기고 봉사를 하고 있지요. 교회가 누군가를 돕는다는 것은 참 중요한 일입니다. 이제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께 사랑을 받았고 내가 그 사랑에 하나님께 반응하는 방법 중 하나가 이웃에게 사랑을 베푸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동시에 그 일이 그 이웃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나 사랑이 넘치는 분이셔라는 것을 전하는 그런 증인의 행동이 동시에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이제 오늘 말씀에서 그를 위해서 어떤 물질적 아니면은 노동적인 헌신과 봉사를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가진 가장 최상의 것, 교회가 가지고 있는 가장 좋은 것으로 그 사람에게 줍니다. 이렇게 말을 하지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곧 발과 발목에 힘을 얻고 그 사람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 나면서부터 못 걷는 이 사람은 이 정도까지 바라진 않았을 겁니다. 그냥 한 푼 줍쇼, 그러니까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사는 그걸 바랬겠죠. 한 푼 줍쇼에서 아, 오늘도 끼니를 때우고 내일도 끼니를 때우고 여기까지 바랬을 것입니다.
그 사람 머릿속에서 나에게 필요한 건 그냥 물질이었거든요. 나는 물질을 필요로 해. 왜냐하면 난 일을 할 수 없으니까. 지금 앞에 있는 이 두 사람, 그러니까 베드로와 요한, 이 두 사람도 나에게 물질로 도와줄 거야 하면서 기대감에 찬 눈으로 그들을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을 통해서 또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고 있다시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보다 우리의 필요를 더 잘 아시고 우리가 바란 것보다 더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베드로를 통하여서 물질이 아닌 가장 좋은 것으로, 더 좋은 것으로 그를 회복하게 하셨습니다. 더 좋은 것을 주었다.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그에게 전해 주었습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로서 이제 많은 이웃들을 돕고 있지요. 우리 천응교회도 청량리 지역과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힘쓰기도 하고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돕기도 합니다. 이렇게 교회 공동체가 교회가 가지고 있는 어떤 소유나 헌금들을 통해서 이웃을 섬기고 봉사할 때에 함께 전해야 하는 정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사실은 이것을 전해야 하는 것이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소유한 공동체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전하는 공동체입니다. 베드로가 행한 이것은 예수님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낫게 한 이것은 표적이지요. 우리가 지난번에 나눈 것처럼 이제 기적이랑 표적은 다르지요. 기적은 상식적으로 이해되지 않는 일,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난 것, 그 자체를 기적이라 하고, 표적은 증거를 보여준 것입니다. 증거를 보여준 것. 그러니까 베드로가 보여준 증거는 무엇입니까? 예수께서 그리스도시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교회와 함께 계시다 라는 것. 그것을 표적으로 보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이 베드로, 베드로가 십일 절 이하부터는 이 사건에 대해서 또 설교를 합니다. 설명을 합니다. 그리스도 중심적으로 또 설교를 합니다. 나면서부터 못 걷는 자를 고친 이 일이 결국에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고 그들로 하여금 회개하여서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회복시키는 사역임을 말을 합니다.
우리 천응교회 또한 우리가 소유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더욱 힘써 증거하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던지, 무슨 계획을 하던, 무슨 생각을 하던, 무슨 말을 하던, 무슨 봉사를 하던 간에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 능력이 우리 천은교회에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공동체로 모인 근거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이름이지요. 우리가 가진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천은교회가 가진 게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그리고 무엇을 보면서, 무엇을 소망하면서 우리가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 이웃을 회복시키고 변화시키는 일을 맡은 그런 증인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교회에 참 다양한 필요가 존재한다고 이제 우리가 알고 있지요. 교회의 근간이 되는 가장 중요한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름을 우리가 가졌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교회의 역사 속에 이 교회의 가장 중요한 소유, 이 가장 중요한 근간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잊어버린 사건도 존재합니다. 아, 교회의 역사에 보면은 이제 토마스 아퀴나스라는 학자가 있는데요. 그냥 토마스라고 부르겠습니다. 이 토마스라는 학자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아, 교황 인노켄티우스 이 세라는 교황이 있을 때에 그 교황을 찾아갔습니다. 근데 딱 들어갔는데 그 교황이 돈을 세고 있는 거예요. 돈을 엄청 많은 돈을 막 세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토마스가 어이구 되게 많네요 하니까 이 교황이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토마스 보세요. 이제 교회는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라는 말을 더 이상 할 필요가 없게 됐습니다. 이렇게 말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그 사람 입장에서는 복을 많이 받았다라는 말로 했겠지요. 근데 그 말을 듣자 토마스는 이렇게 대답했다고 해요. 맞아요. 그런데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는 말은 할 수 없게 됐습니다. 라고 대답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은과 금이 많아졌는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증거하는 것은 더 이상 못하게 됐다는 거죠. 교회가.
이것이 지난날, 아, 이제 종, 이제 지난날의 이제 교회의 모습입니다. 무엇인가 잘못되어 있지 않습니까? 무엇인가 중심을 잃어버렸다라고 느껴지지 않습니까? 교회에 꼭 필요한 물질? 당연히 중요하지요. 반드시 있어야지요. 교회의 제도 분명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교회 공동체에 잘 적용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교회 공동체가 잘 이루어지기 위해서 필요한 거잖아요. 당연히 중요하죠. 이 모든 것들 다 중요하지만 그 중심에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방금 나눈 그 예시는 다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빠졌을 경우에 된, 그렇게 된 예시이지요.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였고 그 이름으로 행하면서 그 이름으로 세상에 나아갑니다. 나 자신과 우리 천응교회가 이 그리스도 예수라는 이름을 잊지 않도록 계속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예수를 근본 따른다는 그 근본을 잊게 되지 않도록 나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름을 갖고 살아간다는 그 근본을 잊지 않도록 계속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교회가 가진 것 바로 예수님의 이름이고 소망도 예수님의 이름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것, 가장 좋은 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우리 그래서 오늘 말씀을 기억하셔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하고 행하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로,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사는 저와 우리 여러분, 그리고 천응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